와!
와, 저희가 또 이제 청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운치 있네요. 삼중동.
아, 그러니까요.
이야.
비가 한번 싹 지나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 청도 하면은 방건씨로 유명한데 지금은 때가 아닌데?
네. 맞아요. 그쵸. 지금은 때가 아니고, 힌트를 드리자면 한번 주위를 싹 한번 둘러보세요.
네. 주위를 싹 둘러보면 아, 운치도 있고 한데 제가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지금 추어탕인데?
네, 여기 또 있습니다, 있어요. 네. 딩동댕!
진짜요?
맞아, 맞아요. 이 추어탕이 전라도 지역이 또 유명하기도 하지만, 예, 또 청도만의 또 추어탕 방식이 있다고 해요.
아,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아, 그래요?
예.
동호 씨 공부 좀 했나 본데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또 <laughs>
아, 이럴 사람이 아닌데. <laughs> 네.
푸드 큐레이터로서 예, 공부를 열심히 했죠.
아, 아, 그래요?
예. 하지만 글로 배웠다는 거. <laughs>
아유, 뭔가 있다 했어. 그럴 리가 없지.
저도 청도 추어탕을 먹어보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아, 역시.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떤 맛이 있을까?
그러니까요. 청도의 추어탕이라.
네.
좋습니다. 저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고고고 가보시죠. 네. 아.
우와.
자, 여기입니다, 바로.
네. 아, 우와. 아, 뭔가 이 분위기가 달라 보이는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역하고 되게 가깝죠. 와, 맛있겠다. <laughs> 저희가 아침에 오면서 추어탕집이 되게 많은 걸 봤어요.
예, 청도는 추어탕 집이 많습니다. 옛날에는 두 집뿐이었는데 지금은 아홉 집이에요.
네.
그 대신 이제 청도는 요 이제 추어탕 거리가 만들어져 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한두 집보다 여러 개 있으니까 더 좋아요, 우리는.
근데 특이하게 물이 좀 이렇게 맑게 나와요.
네.
예, 여기는 저 우문댐에서 나오는 잡어하고 미꾸라지도 섞이고 오만 고기 거기 뭐 껍더구, 망태, 미거지 막 여러 가지 섞였어요.
네. 잡어, 예.
그러게 국이 이제 맑으면서도 시원해요. 드셔보세요.
네네. 우선은 먹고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죠?
어!
<laughs>
아니, 보통 이제 제가 늘 즐겨 먹던 거는 항상 이렇게 좀 된장 좀 풀어지고 그런 추어탕 아니면 또 원주식은 또 고추장도 들어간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는 정말
고추장도 들어간답디다.
아.
맑고 이게 뭔가 씹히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이게 또 지방마다 이렇게 또 미꾸라지나 생선 다루는 또 방법이 다르잖아요.
다르지요. 예.
예.
여기는 어떻게 하시나요?
이제 고기를 푹 삶아가
네.
네네.
이제 우리는 믹서기에 가는 게 아니고 소쿠리에다가 막 문질러요. 막 문질러가 이렇게 막 걸러가지고 하면은
아.
네네네.
소쿠리에서 이제 고기가 빠져요.
그쵸, 그쵸.
예.
뼈도 걸러지고.
뼈는 이제 우리 해가지고 뼈는 버리고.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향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굉장히 정말 딱 색다른 아, 이 지역만의 특색이 있구나가 느껴지는데 또 이제 다른 지방 같은 경우는 뭐 소고기나 아니면 다른 걸로 육수를 같이 해서 하잖아요. 여기는 또 뭐 육수를 따로 내시거나 하시나요?
안 넣습니다. 안 넣고 겨울에는 이제 우리 봄동 하는 거 쓰고 이제 단배추 나오면 그거 쓰고 딱 배추에.
아, 그런 건 아니고.
근데
그럼
음.
배추가 예, 요거는 시래기.
이거는 지금 시래기고요.
이제 시래기.
그럼 계절마다 여기에
아, 그래서,
예, 계절마다 예, 예, 그렇지.
시래기를 넣기도 하고 배추를 넣기도 하고 봄동을 넣기도
그렇지. 예,
아,
하고요.
예, 예.
그래서 뭔가 좀 더 시원하면서 깔끔하고 담백한 그런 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추천합니다, 진짜. 네.
음,
아침에 그 해장할 때 술
네.
예, 해장.
많이 먹은 다음 날 해장하기도 딱일 것 같고요.
음.
저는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요.
제가 하기 지금 45년 우리 할머니부터 우리 시어머니 하시다가 이제 내가 이제 받아가고 이제는 저도 나이가 이제 있으니까 이제 우리 애들 넘겨주려고.
와. 아, 이거 오래되셨네요. 편안하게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요, 입으로?
그러니까 맛 자체가 아예 정말 제가 생각했던 그 맛하고 180도 달라서 뭔가 그냥 이렇게 그 약, 보약 먹는 느낌?
다르죠? 네. 보약?
네.
저희가 이 청도에 와서 추어탕을 먹는다고 해서 좀 의아했어요, 사실은. 네?
음.
왜 청도? 전라도 쪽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먹을만 하네요. 추천입니다. 아, 맛있네요.
음. 아, 아, 여기가.
아주 든든하게 먹었네요.
아, 영호 씨 덕분에 정말 이 아주 새로운 추어탕으로 정말 든든하게 배 채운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아주 입으로 호로록 먹으면서 속이 저절로 든든해졌어요.
맞아요. 영호 씨, 이거 봐요.
네네.
오, 되게 다정해 보이지 않아요?
나 다정해 보여요?
네.
나는 이거 막 이렇게 찍어 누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왜요?
예?
애정이 넘치잖아요.
청도 하면 바로 소싸움이잖아요.
네.
소싸움 싸우는 걸로 안 보이세요?
아, 소싸. 저는 너무 긍정적이고 로맨티스트라서.
예. 아, 참. 자, 스페인에 투우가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바로 이 소싸움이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 아, 아니, 저는 사실 투우를 실제로 본 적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아, 영호 씨.
예?
제가 영호 씨 같이 글로 막 이렇게 배우고 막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아, 역시 예, 글로벌 하시네요.
음.
예.
아, 그럼요. 직접 체험을 해야죠.
역시 저보다 한 수입니다.
아, 당연하죠.
자, 그래서 저희가 바로 여기가 청도 소싸움 경기장입니다.
어. <laughs> 아, 소싸움 경기장이 있어요?
네, 지금 막 함성 소리 안 들리세요?
오, 들려요. 되게 리얼하게 들려요.
그죠? 아, 빨리 가보자고요.
진짜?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네, 정말.
왜 싸우고 그래?
아니요, 그걸 즐기는 거라니까.
싸우는 거 싫어. 안 돼.
예?
싸우는 거 싫단 말이야.
이야.
우와.
우와.
진짜. 아, 이런 데가 있었네요.
우와.
신기하다.
이야.
자, 또 장초 들어갑니다. 자, 800kg까지 월정 체급의 선발급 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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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민다, 민다. 뒷발에 힘주고. 와! 와! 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야, 물러나지 마. 어디를 물러나. 안 돼! 아!
아, 영호 씨 진짜 소싸움이 그렇게 재밌는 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소가 원래 좀 느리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것만 생각하다가 이렇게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지는 와, 진짜 좀 매력이 푹 빠졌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영호 씨 덕분에 이 추어탕도 정말 든든하게 먹고 또 아주 소싸움도 재미지게 봤으니까 이제는 또 제가 이 청도에 오면 꼭 먹어야 되는 정말 오리지널 푸드 소개해드릴게요.
아, 뿌듯하다. 예. 네. 뭐예요?
자, 아까는 제가 이렇게 둘러봤잖아요. 이제는 영호 씨가 이렇게 주위를 한번 쫙 둘러보세요.
네.
뭐가 있나?
주위를 미나리. 미나리. 오, 미나리. 혹시 미나리예요?
딩동댕. <laughs> 맞았어요.
이야.
미나리예요.
와, 작업하고 계시네요.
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이소.
네. 와, 작업 한창 작업 중이시네요.
우와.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네, 판매하기 위해서
네네.
네.
작업하는 중입니다. 작업하는 중이고, 또 나는 지금 미나리 또 캐러 가야 됩니다.
아,
아, 지금 또 다시 캐러 가시는 거예요?
예.
지금 땀방울이 막 지금 막 맺혀 계세요.
나 그럼요.
지금 작업량이 엄청 많으신가 봐요.
예, 좀 많습니다.
지금 여기 엄청나게 쌓여 있는데, 아, 요걸 이렇게 또 깨끗하게 이렇게 또.
많이 하죠. 이거로 무농약 재배로 해가지고
네네.
네네.
생으로 먹을 수 있게끔 우리가 재배를 하기 때문에 사람이 먹어도
네.
네.
괜찮게끔 향이 진하고 맛이 아삭하게 맛있게끔 그래 작업을 해가지고 세척을 해가 포장을 해가지고 그래 납품을.
와.
아.
근데 오다가 비닐하우스 엄청 많더라고요.
아, 예, 많지.
그게 전부 다 미나리인 건가요?
예, 지금 요 한재 전체에 128농가가 농사짓고요. 그 128농가에 약 한 23만 평이 지금 미나리,
우와.
와.
23만 평인데 지금
<laughs>
와, 엄청나다.
하우스에 덮여 있는 게 전부 다 미나리.
네네.
야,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보기만 해도 그냥 막 이렇게 우적우적 씹어 먹고 싶은데 지금 그러면은 다시 또 가시는
<laughs>
아, 예, 배로 한번 가봅시다.
거죠? 아, 네네.
네,
와.
야, 이제 여기 나왔다.
와. 오!
미나리다.
이야.
우와. 아주 그냥 파릇파릇하네요.
예.
아.
우와.
아이고, 오, 향긋해라.
진짜 향 좋다.
야.
응?
야, 이거 딱 오니까 향이 그냥 이렇게 촥.
그러네요.
코로 이렇게. 와.
와, 순식간이네. 사장님, 미나리가 요 정도 자란 거 보면 진짜 봄이 오긴 왔나 봐요.
예. 예, 미나리가 이 봄의 대정사 아닙니까?
야, 진짜 이만한 채소가 없죠.
우와, 파릇파릇하다. 요거 지금 먹어봐도 되나요?
예, 가만히 좀 보세요. 내가 맛있는 거 다 가리가 됐을 테니까.
네. 맛있는 게 또 따로 있나 봐요.
와.
네.
아, 깨끗하게.
이게,
고기, 아, 뿌리를 먹는 거예요?
예, 요게 한번 잡숴보세요.
아, 오, 기대가 됩니다.
아.
청도 미나리.
아우, 하나 더 또.
<laughs>
향긋해. 봄 내음이 있어요.
뭐 소리 봐, 소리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그럼요.
아, 이 향 봐, 향.
향 좋아요.
와, 진짜.
아,
와, 시원해요. 그죠?
맛이 진짜 향긋하네요.
그리고 달아요.
예, 단맛이 있어요.
맛이 달달해요.
일단 토질이 이 배수가 잘 되는 사질토고, 그 다음에 이 쭉 깔아놓은 지하수 있죠.
네, 토질. 네.
이 물.
아, 네네네.
아, 네네.
지하수 이 물이 음이온이 풍부하대요. 음이온이 물에. 그 음이온하고 화질토하고 약 한 지하수 온도 요게 영상 13도에서 따뜻한 거는 한 30도까지 가는 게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 물로 키우기 때문에 향도 진하고 아삭아삭하고 맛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한지입니다.
네. 와.
아, 그러면 이제 미나리 이렇게 보시고 딱 어떤 미나리가 딱 좋다.
보편적으로 보면은 일반적으로 보면 시장에서 사는 미나리 보면은
네. 네.
네.
보통은 구멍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네.
요거는 우리는 이제 한재 미나리는 알이 다 차가 구멍이 떨어진 게 없습니다.
그러네요.
꽉 차 있어요.
네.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딱 씹었을 때 아삭거림이 좀 더 강하더라고요. 다른 미나리보다.
아, 그렇죠. 맛있어요.
네, 다른 미나리 약간 몸 안에 약간 비어 있는 것도 좀 있긴
맛있기도 맛있고.
맞아요.
하잖아요.
아, 있죠.
근데 진짜 안에가 꽉 차 있네.
그리고 또 잎도 굉장히 이게 되게 파릇파릇하고 싱싱한 게 느껴지잖아요.
오.
사실 동의보감에 영호 씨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미나리가 갈증을 풀어주고 또 머리를 되게 맑게 해주면서, 그리고 또 영호 씨한테 좋겠다.
네. 왜요?
주독.
아, 주독을 풀어주는구나.
<laughs> 네, 주독을 풀어주면서 이게 또 부인병에도 좋다고 해요.
네.
그런데다가 이게 또 피를 되게 맑게 해줘서 혈액 정화, 그리고 특히 우리 현대인들 중금속 그 정화에도 굉장히 좋은 효능을.
와. 예, 예, 예. <laughs> 저희가 아까 미나리만 보다가 이제 미나리와 어울리는 짜잔 삼겹살입니다.
<laughs> 네. 갑자기 묵직한 게 등장을 했어요.
이 소리.
아우. 아우. 비가 옵니다. <laughs> 사실 이거 좀 이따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또 봄을 좀 이렇게 좀 타잖아요.
네. <laughs> 왜요, 왜요?
제가 봄을 타면 사실 좀 이렇게 영양분 섭취를 잘 해줘야지 봄을 좀 덜 탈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요 삼겹살하고 미나리의 궁합이 이 봄을 좀 많이 타는 사람들한테 좀 좋대요.
네. 왜요?
이게 그 비타민이 여기 굉장히 많이 들어있잖아요.
왜?
그리고 비타민도 같이 채워주면서 이 노폐물 그리고 중금속 중독되기 쉽잖아요.
그쵸.
이 돼지고기랑 미나리를 같이 먹으면 중금속 이렇게 배출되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된대요. 그래서 피로 회복에도 좋고 굉장히 그런 좀 저 같은 사람에게 굉장히 좋은 궁합을 갖고 있습니다.
아. 야, 우리가 그러면 여기 청도에 오길 진짜 잘했네요.
그러니까요. 영호 씨 미나리에 혹시 삼덕을 아세요?
삼덕?
삼덕. 제가 예전에 된장의 오덕을 알려드렸잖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미나리의 삼덕입니다. 그 첫째가 진흙 땅에서도 깨끗하고 싱싱하게 자라날 수 있는 이 심지. 그리고 두 번째가 음지라는 그 악조건을 이겨낼 수 있는 생활력.
네. 생활력. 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가뭄에서도 이제 푸름을 잃지 않고 이겨내는 강인함. 요렇게 삼덕을 찾아냈습니다.
미나리에서 그런 삼덕.
그럼요. 미나리의 삼덕이라고 하죠. 외워두세요.
참 유익한 시간이네.
미나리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laughs> 좋다. 맞아요.
<laughs>
저는 그러면 그렇게 심오하진 않지만 이렇게 미나리처럼 향긋한 남자가 되고 싶어요.
네. <laughs> 아유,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익는 동안에 저희 앞에 미나리 비빔밥.
네. 여기다가 그럼 밥을 빨리 비비세요. 밥을 비벼야죠.
와, 한번 비벼볼까요?
제가 이걸 뒤집고 있을 테니까.
보통 무슨 무슨 비빔밥 해도 이렇게 위에 이렇게 살짝 얹어서 나오는데 이거 완전 그냥 자체가 미나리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한번, 와.
수북하게 해주셨네.
진짜.
우와!
와.
저는 더 촘촘하게 이렇게 잘 비벼서. 우와, 맛있겠다.
와.
매콤, 달콤, 새콤, 거기에 이제 미나리 향까지.
새콤 향까지. 야.
이게 여러 가지 그 향과 식감과 또 맛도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국의 그런 아카펠라를 듣는 듯한 그런 느낌.
와. 정말 진짜 맛있게.
와, 삼겹살도 진짜 잘 익었네요.
<laughs> 나 어떻게 이렇게 먹어도 될까 모르겠네요.
와.
너무 우악스럽게 먹는다고 좀.
와. 와, <laughs> 진짜. 막, 네.
미나리에 이 향긋한 향 너무 좋다. 그냥 봄이 내 입으로 들어와 있어요.
느껴져, 느껴져. 진짜? 어떡해.
이건 봄이야. 쌈이 따로 필요 없어.
아, 되게 먹음직스럽네요, 이렇게 하니까. 아삭아삭함이 되게 살아있어요. 안에가 꽉 차다 보니까 요 심지 아삭아삭하고 거기에 이렇게 향긋한 미나리의 아삭함에 되게 돼지고기의 그런 구수하면서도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과 맛이 같이 어우러지니까 왜 이렇게 둘이 같이 먹는지를 알겠어요.
맞아요. 심지가 진짜 아삭아삭하고. 정확하네, 정확하네. 이야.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laughs> 나도 그렇게 먹어봐야지.
이게 새콤달콤해서 그런가? 이 돼지고기의 고소함이 더 증폭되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야. 어때요? 제 말이 맞지 않아요? 응?
비빔밥 위에 돼지고기를 한 점, 이렇게 삼겹살을 한 점 올려 먹으면 조금 묵직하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요. 워낙에 미나리가 많이 들어가서 그냥 가벼워요.
향긋하니까.
그렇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궁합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우리가 이렇게 싸먹은 방법이 있지만 새로운 방법을 제가 사장님께 몰래 전달 받고 왔어요. 자, 보세요.
뭐 미나리를 즐기는 색다른 방법이 있어요?
아유, 그러면 정말 상상 못 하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미나리 강회라고 들어보셨죠? 그 방법처럼 이렇게 똘똘똘 말아요.
이렇게 하니까 예쁘네.
그죠?
예.
김이 왜 있겠습니까?
네, 네.
여기에 넣으라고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반찬하라고 이렇게. 아니, 어? 이건 뭐야?
짠! 요런 방법 있지요.
무슨 맛이죠, 그러면? 네. 한번.
저 사실 이렇게 처음 먹어보는데.
네, 네.
<laughs> 자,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느낌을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이것도 되게 색다른 맛이에요. 미나리와 바다가 만난 느낌. 약간 그 김에서 그 김 향 있잖아요.
오.
그거랑 미나리 향이 어쩜 이렇게 잘 맞아요?
미나리 향이 훨씬 더 깊게 느껴지지?
그죠?
예?
이게 한번 이게 미나리가 있는데 그 김 맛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싹 받쳐주는 느낌.
예. 자, 그러면 저도 새로운 방법을 또 하나 전수받은 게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자, 지금 삼겹살 기름이 이렇게 다 있잖아요.
네. 어머, 뭐 이렇게 많이 가져가세요?
이걸 여기다가 구워 먹는 거예요, 직접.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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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위에다가. 네? 자, 이렇게 딱 4등분해서
우와. 아.
이 돼지고기 기름 있죠? 기름에다가.
이야.
아우, 소리만 들어도 그냥. 자, 야,
엄마야. 또 뭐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잖아요. 금세 익으니까.
그쵸. 다 익었으니까.
와. 오. 빨리 먹어봐야지.
훨씬 부드럽고 아까랑은 또 완전 색다른 미나리를 즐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 아.
어때요?
아니, 뭐지? 이 새로운 맛은? 그러니까 미나리를 씹으면 씹을수록 부드러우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안에서 이렇게 육즙이 나오는 듯한? 그 미나리의 그 향에서 나오는, 미나리에서 나오는 그 미나리 그 채소 즙하고 삼겹살에서 나오는 기름하고 같이 섞여가지고 입안에서 흐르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약간
보통
어고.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어떡해.
아, 정말 오늘 든든한 하루, 그리고 정말 만족하는 하루가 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진짜. 맞아요. 아, 정말 배가 <laughs> 너무 불러요.
<laughs> 저는 이거 청도를 해장의 맛이라고 하고 싶어요.
아, 네. 해장의 맛?
네, 좀 어색해요?
또 영호 씨 그쪽으로 이미지 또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보세요.
<laughs> 네.
이 미나리가 또 숙취에도 그렇게 좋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리고 우리 오늘 아침에 먹었던 추어탕.
네. 추어탕. 아, 맞아요.
또 해장에도 그렇게 좋잖아요.
그때도 아까도 해장하는 느낌이라고 하시더니 역시 마무리도 해장의 맛?
시원하고 깔끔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딱 어울립니다.
그러네요. 그러면 저는 청도의 맛은 푸른 봄의 향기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오. 왜요?
네, 이게 푸르다는 것 자체가 되게 맑고 깨끗하다는 이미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추어탕에도 깨끗한 물이 들어갔고 또 이 미나리 자체도 굉장히 푸르고 깨끗하잖아요. 근데 이 청도의 청자가 푸를 청자인 거 아세요?
맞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모든 것이 푸른, 그리고 이곳에 와서 이렇게 봄을 맞는, 그래서 그 향기를 느끼고 있으니까 네, 푸른 봄의 향기가 저한테는 청도의 맛인 것 같아요.
맞네요. 맞아요. 네. 이거 청도를 생각하면 항상 이렇게 봄이 생각이 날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봄이면 항상 이쪽으로 달려오고 싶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기억해두고 또 즐겨 찾고 싶은 그런 곳이네요. 야, 좋다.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딱 좋다.
<laughs>
<laughs> 아, 좋네요.